오늘 이태원 블링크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이죠. 아야메라는 일본 브랜드의 팝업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와서 가볍게 좀 둘러보면서 이제 추천도 받고, 아야메가 또 한국에서 요즘에 뜨고 있는 느낌이 있거든.
그리고 저 형 통해서 처음 들었어요.
아야메 트렁크쇼를 이렇게 합니다. 아야메 행사 왔는데 아야메 요즘 한국 시장에서 좀 어떤지.
아야메를 그 뭐 신호 씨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또 들으셨겠지만 아야메를 아직 많이 모르셨었어요.
맞아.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안경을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지고 있어서 또 기존에 보였던 브랜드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신선하게 많이 느끼시는 것 같고, 또 신호 씨 지금 착용하신, 또 저도 착용한 모델이 이제 만레이 모델이긴 한데, 만레이가 이 코받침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네네. 맞아요.
이 브릿지랑 이 코받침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이 아야메 팀에서 처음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어,
이게 굉장히 편안하고 또 이거 자체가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어떤 미적인 느낌을 주는, 간결하면서도 되게 세련된 느낌을 주는, 지금 보시면 전면부 약간 동그란 형태의 신호 씨가 착용하신 모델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약간 각져 있는,
맞아.
음,
여기는 저희가 세미 비스포크 존이라고 해서 만레이 모델에 대해서 림 사이즈라든지 또 다리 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bespoke해서 하실 수 있게끔 그런 행사를
음.
어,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같은 46 사이즈에도 이 템플 길이가 롱이냐 숏이냐에 따라서
음.
어, 재밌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저 왼쪽에서 보시는 거는 이제 컬러를 지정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골드랑 블랙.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같은 골드여도 약간 이렇게 샤이니한 거랑 매트한 거 이렇게 나눠서도 오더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아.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만레이의 그런 브릿지 코받침을 형태로 한 다양한 안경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써볼까요?
네, 써보셔도 됩니다.
투브릿지 한번.
그리고 신호 씨가 사실 또 안경 엄청 잘 어울리시잖아요.
투브릿지 어때요?
멋있죠, 뭐.
반응이 없냐?
좀 느끼한데?
느끼해요?
<laughs> 아, 장난이고, 근데 확실히
아, 확실히.
아니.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탈 것 같아. 형들처럼 뭐 좀 부리면 이 투브릿지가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아야메는 제가 지금 거의 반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
네. 아, 진짜 맞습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테가 되게 얇은데 뭔가 묵직한 느낌이 있어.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게 저는 디자인의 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간결하고 디테일이나 이런 거 장식품이 화려하지 않은데도 이게 돋보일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음,
음.
얘는 이제 약간 메탈 안경과 뿔테 안경이 조금
네.
음,
콤비되어 있는, 저는 이것도 매력적인데 가장 또 매력적인 건 하나는 반무테.
네.
걔도 똑같이 만레이 그 코받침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예쁜데요?
어,
예쁘죠?
네. 오.
이 아야메라는 브랜드는 사실 일본 내에서도 패션 씬에서 먼저 엄청 각광을 받으면서 하이프이 됐는데, 일본 내에 되게 유명한 아이웨어 편집 브랜드인 글로브스펙스 같은 데에서도 바로 픽 당해가지고 확 뜨고 있는.
어,
진짜로 말씀 주신 것처럼 제가 올해 초에 일본 갔다 왔잖아요.
네네네.
유명한 편집샵들에 다 아야메 깔려 있더라고.
아, 진짜요?
어.
뭔가 행보적으로 좀 뻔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패션과 어떤 문화, 안경이라는 재화 이런 것들을 다 잘 융합해서 플레이를 잘 하고 계셔서 기대가 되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야메의 신모델.
여기도 한번 네.
저는 일단 요 하금테 라인인데 저희가 흔히 하금테 하면 너무 진중해 보이고 네, 너무 포멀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 포멀하고.
근데 아야메의 제품은 덜 그렇습니다.
네네. 어,
봐봐.
어, 예쁜데?
형 잘 어울리는데?
이 black and gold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뭔가 쓰기 전에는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막상 써보면은 엄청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 네.
그 다음에 뭐 여전히 스테디하게 인기를 받고 있는 이런 스퀘어 타입의 뿔테 안경.
뿔테. 맞아요.
이거는 뭐 사실 실패가 없는.
그니까요.
그러니까.
아, 이것도 예쁘다.
예쁘죠.
네, 제가 보통 림 사이즈가 너무 큰 거는 착용을 하지는 않는데 이거는 엄청 작지는 않은 것 같긴 한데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요 정도 사이즈가 국내 남성분들이 제일 부담 없이 막 쓸 수 있는, 요거는 47 사이즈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흔히 이제 우리가 뭐 46 사이즈 안경 써라 막 이런 얘기들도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이제 뭐 프레임이나 브랜드에 따라서도 사실 같은 46 사이즈여도 밸런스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정형화할 수는 없지만 47 사이즈로 기본적으로 이 림 사이즈는 그냥 우리나라 분들이 느끼시기에 되게 안정감 있는 사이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하나는 바로 이 제품인데, 저는 원래 이런 뿔테와 메탈의 콤비 안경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
마지막. 어, 우와.
음,
제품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저는 멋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세련미가 되게 돋보이는
오,
어, 독특하다 진짜.
그런 안경인 것 같아요. 네,
아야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긴 해.
진짜 맞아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콤비 형태는 좀 안경 여러 개 써보신 분들이 선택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전 이런 게 확실히 좀 무난하게
예쁘죠?
이런 살짝 그 cat eye 느낌이 나요.
cat eye.
저는 원래 뿔테 안경에 코받침이 달려있는 거를 좀 어색하게 느끼는 편이에요.
네.
어.
근데 이 제품 안 그래요. 그리고 사이즈도 지금 딱 신호 씨한테 되게 잘 맞는 사이즈긴 해요.
근데 이건 저도 탐나는데?
<laughs> 그럼 원익 씨가 한번 쓴 것도 한번 봐볼까요?
어,
자, 와.
어때요?
좀 약간 세련돼 보여.
지금 데님에 그냥 화이트 티셔츠 이런 거 입고 되게 편하게 입고 있었는데 이거 딱 쓰니까 일본 느낌 확 나네.
그니까.
맞죠?
전 뭐, 다 잘 어울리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지?
예쁘다.
잘 어울린다.
아니, 근데 저는 이런 cat eye를 원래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좀 부담스러워했는데 이건 생각보다 그런 느낌이 없네.
근데 제가 느끼는 부분이 뭐냐면 패션을 좋아하는 남자분들 있죠. 그분들에게는 늘 끝이 올라간 cat eye 타입의 안경에 대한 로망이 누구나 다 가지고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또 사이즈가 작아서 좀 덜 부담스러운 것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이거는 부담 없이 쓰기 좋은 cat eye 형태네.
맞습니다.
같아. 괜찮은데?
그러니까 사실 아야메 하면 메탈 안경들이 조금 주를 이루고 있고 많은 관심을 좀 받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이런 뿔테 프레임에 대해서는 인기가 조금 덜 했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에 저희도 트렁크쇼 준비하면서 풀 컬렉션 제품들을 막 보고 나니까 아, 뿔테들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네네. 좋네.
그리고 조금 노멀하게 쓰고 싶다? 근데 이런 거.
약간 라운드 형태.
네. 근데 이런 리벳 형태가 일반적이지 않죠.
되게 가볍다 근데.
엄청 가볍죠. 오. 아, 그리고 마침 저희 이 트렁크쇼를 위해서 그 아야메의 디렉터 분께서 지금 저희 블링크 이태원점에 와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디렉터 분 모시고 가볍게 브랜드 소개하면서 또 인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또 언제 이런 기회를 또 얻겠습니까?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한국 팬분들한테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じめまして、あやめデザイナー今泉と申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야메라는 브랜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에 올해 더욱더 뜰 것 같은데 브랜드에 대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음, 음.
あやめってどういうブランド？
됐어. 음,
2010年に、立ち上げたブランドです。なんで作ったか、なんであやめができたかっていうと、もともと僕が欲しいメガネがなかったので、なかったから、じゃあ作ってしまおうと思って作りました。
음, 음.
마지막으로 디렉터님이 추천하시는 세 가지 모델 혹시 있으신지?
まず一つ目は、今かけていただいたマンレーっていう。
말레.
만레이 최고죠 이거.
아,
<laughs> 全部チタニウム製、タイタニウム、そのブリッ
다
맞아요.
ジとノーズパッドが一体性、フレームでだけでいうと約 10g。これですね、これですね。
지금 류상이 쓰고 있는 안경, 뉴월드라는 안경을 추천한답니다.
はい。ニューオールド。はい。
제가 써보겠습니다.
어.
오,
そう、もうとっても普通の形、こうアノニマスというか、何もデザインしてないんですけど、あえて何もデザインしてないのは、こう例えば何年か経った時に古着屋さん、ユーズドショップに、あ、なんだこれ面白いなとか、もう誰にでも似合うように、そもそも最初にあるのは顔だから、顔の邪魔をしたくない。
아, 음, 음. 아, 어, 어, 어,
だから無駄なデザインをしたくない。こっちが大きいやつです。
이게 좀 큰 거.
ワンサイズ大きい。はい。そっちの方がもしかしたらサイズ的には。で、サングラスになると、僕が今かけてる。これが same model です。同じモデルで。で、これが一番最初に、そのあやめがデビューした時にできた一番最初の形です。そうです。だからすごい思い入れも強いし、爪、このフリップアップで、このボストンプロというフリップアップなんで、で、こう複式だから中にレンズも入れて、かぶせたらサングラスになる。
아, 플립,
반무테처럼.
그쵸.
例えばドライブしててトンネル 入る
낮에 이렇게 쓰고, 네.
응, 터널을 써서 왜 아래를
時に暗くなる、トンネル入る前に、うんうんうん。
터널 들어가면 올리고, 나 손이 많이 가네.
올리고 터널에서 나오면 내리고.
<laughs> 근데 이게 black and gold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밸런스가
<laughs>
오, 오,
정말 좋은 것 같아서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미학이 있는 것 같아요.
오, なんか、
これってちょっと分かりにくいんですけど、中になんでメタルが入ってるのかって、中のメタルと接合してるので、普通のフリップアップとかこういう跳ね上げっていうのは、どうしてもこのメタルが上に飛び出ちゃうんですよね、こうやって。
うんうん。だよね。あ、そうそうそうそう。接合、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でそれがすごい嫌だから、じゃあ何かできないかなっていうので、じゃあ中にメタルを設けてそのままつけてしまうっていう、はい、技法でなので。
ああ、ああ、あ。いい。
설명을 들으니까 그 퀄리티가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오늘 덕분에 아야메 다른 제품들도 많이 써보고 디렉터님과 이렇게 인터뷰도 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 드리고 싶고 <laughs> 네.
네. 네네. 아, 예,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저희가 오늘 뭐 아야메 브랜드 트렁크쇼랑 별개로도 저희가 썸머 세일을 지금 진행 중이에요. 블링크 망원점, 이태원점, 혜화점 전 지점에서 썸머 세일을 진행하고 있어서 다양한 브랜드나 제품들에 대해서 조금 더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신 매장에 방문해 주셔서 다양한 안경들 합리적으로 또 구경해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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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또 다른 컨텐츠로 한번 만나보는 걸로 하고 다음에 꼭 함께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